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박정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신한대학교 예비수강 신청, 흔히들 말하는 장바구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해서입니다. 우선 예비수강 신청 안내를 해드리기 전에 수강신청 기간 및 철회, 포기 기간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본격적인 예비 수강 신청에 앞서서 유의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시간표 중복 관계없이 담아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제한 없이 원하는 교과목을 최대 15과목까지 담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예비 수강 신청 과목은 자동 수강 신청이 되는 것이 아니므로 꼭 본인이 본 수강 신청 날에 눌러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발음 되게 어렵군요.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예비 수강 신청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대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종합정보 시스템 로그인 후 메인 화면에 나와 있는 수강신청 바로가기를 눌러주십니다. 접속을 하시면 화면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1번에 쳐져 있는 예비 수강 신청 리스트는 제가 담게 되면은 생기는 거고요. 밑에 있는 2번 과목 리스트는 제가 아직 검색을 안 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수강 가능 학점과 신청 학점, 신청 과목 수가 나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목은 15개까지 가능합니다. 저의 주 전공인 미디어 언론학과 수업을 조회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체 학년으로 조회했기 때문에 저희 학년 수업 말고도 다른 수업들이 나옵니다. 듣고 싶은 수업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잡았다 요놈. 오른쪽에 담기 버튼을 누르시면 위에 리스트에 수업이 올라가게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그러면 다른 수업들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담은 수업들은 예비 수강 신청 리스트에 올라가게 됩니다. 자신이 어떤 수업을 담았는지 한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선순위를 자신이 직접 저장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번엔 기초교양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듣는 기초교양을 여기서 찾으셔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담기 버튼 보이시죠? 그것만 누르면은 위에 리스트에 올라가게 됩니다. 정말 쉽지 않나요? 이번에는 핵심 교양 한번 보겠습니다. 핵심 교양이 엄청 많잖아요. 찾기 힘들다 싶으면은 컨트롤 F를 누르셔가지고 자신이 듣고 싶은 수업을 입력하면 됩니다. 철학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왜 자꾸 오타가 나는 거지? 네, 누르면은 자신이 듣고 싶은 수업이 여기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다전공 혹은 복수전공을 신청하셨다면 여기 있는 다전공 혹은 복수전공 패널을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담기 버튼을 누르시면 성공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다른 학과의 수업은 다전공 수강 신청일에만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본 학년 수강 신청 날에 누르시게 되면 신청이 되지 않습니다. 타학년도 똑같이 해당됩니다.
더 이상 설명해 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예비 수강 신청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본 수강 신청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아무렇게나 막 신청을 해봤습니다. 현재 신청 학점은 29학점에 신청 과목은 10과목이니까 앞으로 5개는 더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들으면은 힘들지 않을까요? 되게? 그러므로 빠르게 취소하겠습니다. 녹화 프로그램을 킨 상태에서 예비 수강 신청을 하다 보니까 버벅거림이 있습니다. 실제로 하실 때는 버벅거림은 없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수강 신청에서 장바구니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유튜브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모두 올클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